응? 어, 안녕. 나는 초등학교 다니는 스티브야. 어, 지금 몇 시야? 으아! 오늘 망했다. 시간, 어, 오늘은 에이트 선생님인데! 엘에이치 바꾸고. 설마 선생님이, 선생님이 너무 센 거 아니겠지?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바꾸고, 하자. 선생님 랭크 까먹었다.
A 랭크.
아, A랭크. 그냥 무슨 소리지? 일단, 일단 학교를 가자! 왜요? 어! 저기 학교가 코앞이다!
어, 안녕!
어!
너는 지각이니, 스티브?
쟤는 불쓰레기게이트 X랭크야. 모래 능력자지. 이따 빨리 가자! 잠깐만, 선생님이 있을 것 같아. 숨어.
너 안 가면 더 혼난다.
아니야.
나 먼저 그럼 갈게. 응, 응.
야, 이 배신자!
음흠. 아흠. 스티브는 언제 오지? 어? 안녕, 구세게이트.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
스티브가요. 하, 선생님 오기 무섭다고요. 저기 숨어 있어요. 그럼 저 먼저 들어갈게요.
아, 너 S랭크구나. 아, 오케이.
저 먼저 들어갈게요.
아, 먼저 들어가. 야, 스티브 빨리 나와라.
엎드려!
야, 스티브 빨리 안 나오면 너 운동장 열 바퀴다.
안녕. 나올게요. 아, 아, 아.
오! 사!
아이, 아파.
삼! 응?
아파. <laughs>
<clears throat> 너 맨, 무슨, 맨날 지각이야!
아, 죄송합니다.
야, 됐고.
네.
운동장 다섯 바퀴 돌고 들어가.
세, 세 바퀴 아니에요?
다섯 바퀴야.
아, 네. 응, 왜 이때, 이때 왜 그거 나오지? 참 이상해.
나 먼저 들어가 있으마.
네. 어!
들고 와.
어, 신기하게도! 왜 날씨가 밝아졌디? 아, 힘들어. 아, 아, 에, 에,
난 교무실 들어가 있어야지.
아, 아, 그래, 그거 지금 몇 시 까먹었다.
에헤, 존나 잘 달리고 있군. 에헤헤헤.
에, 에,
구경 중, 구경, 구경.
에, 에, 뭐야. 아, 근데 뭔 소리 나는데?
<laughs> 구경 중.
기분, 기분 탓인가? 어, 헝 소리 나는데.
구경 중, 구경 중. <laughs> 잠시만.
뚜바퀴야!
<laughs> 너무 웃기다. 자.
야! 강경빈.
아, 빨리 돌, 빨리 돌아라, 이 자식아.
어, 네. 아, 왜 이렇게 강경빈이 많아?
아이고야, 힘들어. 이제야 네 바퀴인가? 한 바퀴만 더 돌면 되네.
끝났, 오케이.
야! 어, 배고파. 됐다. 이제 교실에 가야지. 로라라라라.
자, 출석 부를게요. 일, 자, 일 번 불스리게이트.
네.
이 번 스티브 사이칠.
네?
뭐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laughs> 죄송합니다.
음, 출석 부를 때까지 왔으니까 오늘은 봐줄게. 자, 오늘은 훈련할 거다.
네?
네.
네.
S랭크인 불스리게이트 쉬어도 돼.
네. 네. <laughs>
<laughs> 쉬어도 되고, 아니면 너 훈련하고 싶으면 훈련해도 되고.
네, 훈련할게요, 훈련할게요, 훈련.
<clears throat> 훈련할 거야? 오케이, 그럼 훈련장으로 가자.
네.
아. 아.
여기다.
네? 잠깐만, 잠깐만. 거기요?
여기다.
아!
어!
어, 누.
자, 그럼 전부 다 다들 초능력 소환하도록.
네.
네.
야, 능력 소환!
능력 소환 완료!
완료.
자, 그러면 시작해봐!
네.
으흠, 으흠.
음.
한 사람당 두 명씩이다.
헷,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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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얘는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잠시만, 아직 죽이지 말도록.
어?
좋은데.
얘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선생님?
잠시만. 이렇게 쉬울 줄 나도 몰랐다. 그러면, 한 사람 더. 여기 두, 울타리 두 개 들어있는 애들 다 죽이도록. 오케이?
오케이. 어, 방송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아니야, 너네 둘이서 얘들 다 죽여봐.
예.
잠시만 기다려. 내가 일단 그동안, 어, 그러니까 문을 잠그겠다고.
애들이 다 나가는데.
안 돼.
나간 애들 있어?
어, 저기 밖에, 저기.
어?
죽여.
물 주먹!
하! 일단, 일단 간다!
밖에 있는 애들 내가 처리하마.
에메랄드 누가 제일 많이 했는지 해보나.
뜨! 뜨! 어!
왜 벌써 죽여?
<laughs> 죽었네. <laughs> 그쵸, 초능력자는 절.
어, 너무 강해.
자, 텔레포트는 내가 시켜줬으니까 지금부터 다시 에메랄드를 더 많이 모으는 사람에게 선물, 상품을 주겠다.
아유. 이게 뭐가 어렵냐.
잘 싸워보도록.
아!
네.
<laughs> 자, 좀 위험, 좀
물 주먹!
아.
힘들 수도 있으니까 내가 갑옷 해주겠다.
아.
일시정지 풀어.
플러스.
자, 갑옷 해주겠다.
아.
자, 한 사람당 이거 하나씩 받도록.
네.
이건가?
근데 S랭크는 굳이 필요한가?
네. <laughs>
아, 풀어지도 않잖아.
김, 각, 능력 각성 있잖아. 자, 그러면 다시 준비, 시작.
자, 근데 그게 잘 없어서. 참차! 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청착!
야, 에메랄드 왜 없어?
어, 에메랄드 잘, 잘하는군.
응, 구경 중.
청착! 아,
에메랄드 무조건 먹게나.
으아, 너무 세!
힘내서 에메랄드 먹게나.
내 건데.
두 개.
이 자식? 이 자식?
자, 다 끝, 거의 다 끝난 것 같은.
어, 여기 남았습니다.
제 모습 계속 좀.
으, 너무 세. 너무 문학한 것 같다.
자, 자, 그럼 에메랄드를 합산해볼까? 자, 두 개, 한 개 넘는 사람?
저요, 한 개 넘어요.
뭔데, 스티브는 한 개도 안 넘나?
아니야, 넘어요.
그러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두 개 넘는 사람.
저요.
스티브는 두 개 안 넘나?
딱 두 개입니다.
두 개, 아. 자, 그러면 세 개 넘는 사람.
저요.
넌 뭐 하고 있었어?
전 딱 두 개예요.
자, 네 개 넘는 사람.
저요.
뭔데, 쟤? 다섯 개 넘는 사람.
저요.
여섯 개 넘는 사람. 아, 당신 몇 개예요?
여섯 개요.
음, 그래도 좋은 성과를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으,
엠알 드릴까요?
에메랄드 일곱 개, 에메랄드 일곱 개를 가지고 오신다면 제가 랭크를 한 단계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짜요?
아,
아니, 랭크가 아니고 능력 각성을 유, 위조해서 만, 위조, <laughs> 위조까지는 아니고 인, 인간의 힘으로 능력 각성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아,
그렇지! 이건 내가 이긴다.
아.
자, 그러면 둘이 가위바위보를 하든지 합산해가지고 가져오십시오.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보장이에요!
아니야, 니가 너, 너 찢어!
아이, 한 개 줄게요.
<laughs> 아니, 근데 일곱 개거든, 일곱 개.
아, 한 개라니.
응?
일곱 개가 필요합니다. 능력 각성을 위해서는. 아, 뭐해.
주상.
싫은데?
아,
어, 안, 안 드리는 겁니까?
아, 드릴게요.
당신 양심 없는,
아, 힘 없네요.
한 개 버렸습니다.
아, 그자.
<laughs> 한 개?
한 개 준다며!
아닌데.
왜?
이걸 만들기 위한 양만큼 전부 다.
에? 그거였어?
어.
아니, 한 개씩 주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면 오늘 한 개만, 드- 한 개만 주는 걸로 하죠.
아!
그래, 다음에 훈련이 있을 때 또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네.
<laughs> 근데 중요한 거 막혀있네요.
뚫어. 뚫어.
아, 곡괭이가 있으시군요, 둘 다.
이딴 거 이렇게 이렇게 터, 터. 갑시다.
죽을래요? <laughs> 지금, 이거 학교 세금입니다.
아, 그렇네.
자, 오늘 수업은 뭐, 여기까지 하기, 하겠고, 집으로 돌아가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작업대 없어서 너무해.
스티브 안녕. 나 먼저 갈게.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아, 끄덕끄덕.
어, 선생님.
왜?
저 좀, 랭크 좀 해주면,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
너 혼자 올려?
아!
아, 투시 능력 썼다. 그치?
응.
이제, 이제, 이제 내려가자.
네.
음, 여기가 그 초능력 학교인가?
뭐지? 야, 기분 탓인가?
야, 니들이 여기 초능력 학교 학생들이냐?
뭐야, 넌 뭐야? 그래.
아닌데요?
그들이 <laughs> 여기서 나오는 건데.
아, 저, 저는 여기 그냥 친구를 만났어요.
저 이학교 학생 맞아요.
여기 학생 맞지?
아니요.
네.
이거, 이거는 초능력 학교 교복인데?
어? 아닌데요?
네.
자,
무슨 일이세요?
너네 학교 교장하고 나는 원수 사이였다.
응? 어, 저기요.
그래서 어찌라고요?
잘못 찾아왔어요.
그래서 원수를 갚으러 왔다.
잘못 찾아왔는데요?
그럼 다시 떠나주실래요?
그럼 말, 말버릇이 그게 뭐냐?
중학교에 고등학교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아 중학교, 중, 아, 중학교예요.
나가주시라고요.
고등학교예요.
야,
왜요?
내 랭크가 뭔지 알아?
어, triple X 랭크요.
제 랭크가 뭔지 알아요?
니,
저 S 랭크예요.
나 투, 나 더블 S 랭크야.
아, 망했다.
더블 S도 S 랭크네.
내 능력은 불이고.
어, 저기요, 저기요.
그럼 내가 유리하겠네. 나 물, 나
저기요.
어?
물랭크인데.
지금 나한테 지금 덤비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고, 저기요.
네.
자,
안녕히 계세요.
저희 둘 다 덤빌 거예요.
한번 싸우자.
야, 일로 와.
한번 싸우자.
아! <laughs>
야, 얘 저 반대쪽 골대로 가.
왜? 야, 빨리 와.
알았어.
아니다, 내가 갈게.
야, 죽어.
능력 각성.
아씨.
쟤도 능력 각성할 수 있네.
당연하지, 나도 초능력자인데.
응? 어, 아, 초등학교구나.
야, 정신 똑바로 차려라.
내가 너네 학교 교장하고 안 좋은 사이였어.
저기요, 잘못 찾았어요.
자,
여기, 여기 중학교거든요?
그래.
한 명씩 덤빌래?
아니요.
오케이.
능력 각성.
준비. 시작.
간다!
가다! 번개 소드!
간다.
뭐.
가라!
설마 안 죽나?
물주먹! 일로와!
어딨어?
저기 있어. 와!
내가 미리 쳐줄게!
아, 차, 차! 뭐야?
뭐야, 왜 안 아파?
와!
지금 초능력 학생이라더니 여뿐이냐?
화염으로 붙으자!
가자!
너 불리지?
다다다다다다.
나, 나 번개라고 그래, 그, 그, C랭크지만.
아저씨! 아저씨 오늘 잘 모르나 본데!
어이.
아! 왜 나를 때려!
<laughs> 어이.
미안!
지금 C랭크 한 명에서 S랭크 한 명이 지금 나한테 덤비겠다는 거야?
왜요?
건방지네.
일로와! 아, 간다! 물주먹! 아씨!
화염이랑 붙자!
간다!
어딨어?
창창!
너무 빨라.
아씨. 아저씨 뭐야 대체?
아씨, 이거 진짜 제대로 싸워야지 정신 차리겠나 이 자식들이.
번개 활살.
물주먹! 아다다!
어.
그렇지, 미안, 고마워!
니들 괜찮겠어?
아이씨, 아저씨는 괜찮겠어요?
제대로 싸운다?
아, 그러세요. 아무튼 계속 도망만 다니더니.
마그마 펀치!
나와보지, 아!
괜찮아!
아야, 괜찮아!
울지 마!
아, 이거 나 때려!
울지 마! 자.
마그마 펀치!
마그마, 마그마 펀치!
울지 마! 그렇지, 잘했어. 아!
야, 시영크.
네.
지금 나한테 덤비겠다는 거야?
아니요.
지금 맨손으로 때려볼까?
응? 아!
이 조물애기 따위들이 지금 어디서 덤비겠다는 거야?
하지만 초능력자는 죽지 않는다. 다시 한번 전화하자.
어, 어, 그냥, 그냥, 나에게 장비가 있어.
조물애기들, 다음에 다시 만나자.
응, 시려.
시간이 다 됐네. 난 이만 떠날게.
아, 오늘 힘든 하루였어. 아,
어, 너무, 너무나, 아, 어깨가, 으!
아, 교장 선생님 무슨 사이일까 과연?
아, 설마 교장 선생님이 악당 아니겠지, 뭐.
교장 선생님과 그 사, 남자는 도대체 무슨 사이일까요? 다음 편에 계속!